지금 당장 종이가 필요한 출판사, 여행사, 기획사, 관공서 포함 모든 분들 다 주목! 국내 최대 규모의 종이 판매회사 한솔 PNS를 소개해줄게. 이 영상만 보면 종이 걱정은 끝! 하나, 한솔 PNS는 국내에서 종이가 가장 많고 다양해. 국내 모든 제지사의 제품을 판매하고 국내 종이 판매 회사 중 가장 다양한 재고를 보유하고 있어. 그래서 고객이 원하는 종이라면 언제 어디서든 빠르게 구해줄 수 있지. 둘, 스피드한 배송. 한솔 PNS는 당일 주문, 당일 배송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어. 소량부터 대량까지 수량과 지종에 관계없이 주문 배송을 해줘. 어떻게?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가장 스피드하게. 셋, 한치의 오차도 없는 재단. 30년 이상 경력의 재단사가 일하고 빠르게 재단해줘. 소량 주문건도 신속하게 무상 재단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지. 또한 출판사, 여행사, 기획사, 관공서 등 40년 이상의 판매 경험이 있어. 넷, 온라인 주문 가능. 온라인몰을 통해 편리하게 모든 종이를 구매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주문이 가능해. 제품 재단, 배송, 온라인몰. 모든 게 국내 최고인 한솔 PNS를 통해 당신의 비즈니스를 더 가치 있게 이뤄보세요.